네, 돌아왔습니다. 요즘 핫한 뭐위 웨이롱 GTS2. 이게 그냥 포장이 너무 예뻐서 언박싱을 안 하고 사용기만 한번 올려보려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그냥 처음 사자마자 그냥 열어보려 합니다. 바깥에 테이핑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큐브 쌓여져 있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큐브도 쌓여져 있나? 일단 비닐 포장 뜯었고, 색깔이 아주 아주 예쁘네요. 이게 초기 불량이 모비사에서 GTS1하고 2하고 박스만 잘못돼가지고, 그러니까 GTS2에다가 1 박스 1이 들어있는 그런 분량이 많았대요. 여기 보시면 여기 프린팅도 좀 똑바로 안 된 부분이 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자석 케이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이걸 만져보네요. 오래 기다렸네요. 해외구매 아니고 국내에서 샀습니다. 킹앤에서. 색깔 예쁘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또 비닐 포장이, 또 비닐 포장이네. 또 비닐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매뉴얼 같은 거 없고 안에 플라스틱 거치대와 카드가 있네요. 이 사람 누구야 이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잘생긴 양반이네. 네. 팀 뭐위 적혀있네요. <laughs> 참. QR코드, 페이스북하고 회사 본사 뭐 모르겠다. 뭐 나머지는 설명이겠죠. 웨이롱 GTS2는 믹스 색상이 가능하다고. 여기 보시면 뜯기 전에 구분이 가능한 게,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3등분 되어 있어요. 이 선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럼 이게 GTS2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가 제가 커뮤니티에 물어가지고 사람들한테 들어가지고 알아낸 거죠. 뜯어봅시다. 어떻게 뜯나. 네. 딱딱하게 꽉 포장이 되어 있어서 또 시트지 특성 때문에 나오지도 않네요.
나왔다. 됐다. 자, 열었습니다. 색상이 좋네요. 보시면 여기 모서리 분할이 되어 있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이게 GTS2입니다. 이 선 보이죠? 이게 믹스 색상이 나오는 형식이라서 캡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모서리가 엣지 코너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슥슥슥슥하네요, 느낌이. 되게 특이한 구조인 것 같은데 공장 윤활유 같은 게 좀 발려 있고요. 부드럽네요, 그냥. GTS1을 제가 안 써봐가지고 잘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코너컷 힘 하나도 안 들이고 50도 이상은 충분히 되는 것 같네요. 정말 부드럽게 세게 올릴 필요 없이 쑥쑥 넘어가네요. 역시 최상위 큐브가 맞습니다. 오일 넣고 약간 장력 조절하면 훨씬 더 괜찮은 성능이 나오겠죠. 부드럽고 거의 60도까지 거의 두 칸 가까이 <coughs> 되네요. 완전 여기까지는 안 되고 조금 밀었을 때 여기서부터 걸리네. 한 50도 훨씬 넘어나게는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 60도 근접하게 55도 이상 부드럽게 아무 그거 없이. 자, 30도에서 옆 코너 약간 걸리네요. 약간 옆 코너 커팅은 25도 약간 넘어나서는 조금 불안하네요. 그래도 한 이 정도에서는 아무 힘 안 들이고 25도 이상은 충분히 아무 힘 안 들이고 돌아갑니다. 여기서는 걸리고. 성능 훌륭하네요. 회전력 해봐야 뭐 지금 뭐 힘 많이 안 줘도 많이 180도 정도는 충분히 돌아가고, 돌아가는 느낌은 제가 간즈 처음 받았을 때 느낌하고 약간 닮긴 닮았네요. 다만 소리가 간즈처럼 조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약간 무게감이 살짝 있는 간즈 같은 느낌? 큐브 무게도. 자, 간즈. 네. 여기 간즈랑 발크를 잠깐 가져와 봤어요. 정말 부드럽거든요. 예, 믹스라서 훨씬 더 무게감이 더 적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엄청 부드럽네요. 모이 안청하고 좀 느낌 비슷하다 그래야 되나? 이 고점도를 제가 좀 발라가지고 아직 덜 풀려서 간즈는, 아이고, 간즈는 훨씬 더 조용하고요. 확실히 조용하지는 않고 속이 좀 빈 느낌의 좀 가벼운, 그래도 간즈보다는 약간 무게감 있고요. 발크랑 좀 비교가 많이 되네요. 발크는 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좀 나면서 부드럽고, 그런데 역시 웨이롱 GTS 최신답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GTS1을 안 써봐가지고 아오롱 1하고 GT는 제가 써봤는데 좀 무거우면서 회전력이 좋은 그런 거였는데 그거랑은 좀 다르게 많이 가볍네요. 간즈랑 발크 사이 이런 느낌에 가깝습니다. 약간 처음 느낌은 무이 안청처럼 좀 무게는 가볍고 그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요. 얀청은 약간 잘 돌지만은 어느 정도 걸린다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좀 부하가 약간 있어요. 느낌이 완전 부드럽지는 않은데 이거는 회전감 자체는 거의 간즈랑 비교되는데요. 걸림이 없는 이런 느낌? 뭐 그런 거? 엄청 부드럽습니다. 일단 네, 뭐 그런 느낌. 오일 하나도 안 바르고 처음 공장 상태 그대로 이 정도 느낌이면 뭐 괜찮네요. 느낌이 괜찮나 모르겠다. 손가락이 안 따라줘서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부드럽고 그냥 고급자 실력을, 그러니까 뭐 중급 이상 실력 가지신 분들은 그냥 이거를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스티커 색상은 좀 두껍다 그랬던 것 같은데 큐비클 시트지랑 비교하시던데 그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모위 일반 그건데 색상이 조금 밝아졌다 느낌 정도네요. 그런 정도. 큐비클 색상을 닮아가는 모위 시트지인데 큐비클만큼 두껍진 않아요. 예전보단 두꺼워졌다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별로 그런 감은 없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예시 solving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중국 공식에서 이제 고급 공식으로 지금 넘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1분 나올걸요. <laughs> <coughs> 모이 마크는 뭐 스티커 똑바로 안 붙어 있어서 좀 짜증이 나네요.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모자란 부분 보이죠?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 여기도 그렇고 스티커가 뜨는 부분이 많습니다. 허접하네요. 약간 <laughs> 박스에 비해서. 뭐 워낙에 잘 팔리니까 대충 만들어서 파는 거겠죠. 자, 녹색, 블루, Red가 어디냐? Red는 제자리 박혀있네. 오케이. 제가 잘 못해서 F2L을 연습 중인 저로서는 아직은 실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유도 F2L을 지금 연습 중이거든요. <coughs> 아이고, 이게 아니구나. 어딨지? 나오시오. 여기 같이 있구나. 아이고, 잘못 돌렸다. <laughs> 섞였습니다. 예, 제가 실력이 모자란 관계로. 제가 no regrip을 연습하다가 그거 해가지고 아직은 실력이 많이 모자랍니다. 아직도 중국 공식을 쓰고 있습니다. 예. 네, 예시 solving 1분을 훨씬 넘어서서 중간에서 헤맸네요. 일단 이렇게요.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 이렇게 돌리나? 이렇게 돌리나? 네. 네. 자, 이렇게 스티커 색상 한번 더 보시고 일단 이만 할게요. 뭐 에이, solving이 영. 지금 중급에서 고급 공식 넘어가면서 그립을 까먹어가지고 중간에 공식이 섞여버렸어요, 머릿속에서. 그래서 막 완전 헷갈리고 F2L도 지금 되다 말다 해가지고 그냥 안 되는 부분 다 외워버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도 뭐 석 달 됐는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죠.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나이가 거의 이제 좀 있으면 마흔인데 뭐 이 정도면 눈도 좋은 거지 뭐. 예. 일단 웨이롱 GTS2, 예, 재미삼아 사봤습니다. 한동안 주큐브를 이거랑 간즈랑 두 개 같이 한번 써봐야 되겠네요. 일단 발크가 좋긴 한데 왠지 모르겠습니다. 발크도 좋으니까 뭐 같이 써야죠. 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황군이었습니다.